여기 여기요.
예.
우와.
여러분.
아,
아, 예.
네, 여기 여기 저 앞에.
어.
수배 대기 장소 항상 여긴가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등록했습니다.
차 그걸 거예요. 에센시아인가?
아니요, 투아타라.
아, 투, 아, 투아타라. 에센시아가.
핀, 핀 쪽으로 하고.
아,
근데 투아타라가 있다고?
아니요, 뉴비 아니에요. 약간
아니고.
그냥 구 번 먹고 게임 잘 안 하는 사람 같아요.
아까 저한테 물어봤어요. 총, 막, 총 어떻게 되는 거냐.
어, 뭐야?
그래서 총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고.
상태에 저 미참이라고 좀 써놔줘요.
엄마, 아.
옆쪽으로
핀 쪽으로 가고 있어요.
꺾거나 유탈하거나.
이거 물에 빠지거나 다운하면 죽으면 다운 쳐줘요? 말 보고? 내가 핑 찍어줄게, 할아버지.
어, 예. 그럼,
핑 쪽? 핑 찍어봐요.
예.
핑 쪽?
핀.
보안국 가는 길?
아, 총 쏠 거예요, 저기.
보안국 앞에?
어, 어, 뭐야, 이거.
보안국 지났어요?
네, 집중지로.
낚시터 쪽으로 가고 있어요?
아, 아.
투아타라도 오사에 고장이야.
아.
오사에 고장 아닐 거예요. 저가 제가 떨어질 것 같은데.
떨어지네.
낚시터, 낚시터 방향.
오. 침수라서 다운 치겠습니다.
도로, 도로 왔다, 도로.
아,
뭐 하다가 다운 치는 거야?
침수에서 다운 친대요.
<laughs>
온다. 뺑기님 옵니다.
다시 백 탔다. 보안국 쪽으로.
약간, 아이고,
네, 지금 한참 전에 백한 지금 내려가고 있어.
보안국 앞에.
뭐 이거, 이거 아니야? 이거다, 이거다. 뺑기님 저거요, 저거, 저거, 저거.
예.
어, 어, 죄송해요.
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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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
<laughs>
그, 그 북부 쪽이나 그 매강 앞에서는 경광등.
어, 박았다. 트럭이랑 박았다. 어, 어디 갔노?
저 앞에 간 거 아니야?
네, 저거요. 트럭이랑 박았는데 이상한 신지나. 말이 안 돼요. 뭐, 차 아니에요?
어, 박았는데 내가 날라가.
아까 제 트럭도 이겼어요. 트럭
힘 차이네.
아.
와, 어, 어,
어, 저 토마토로 오산에 나오나 본데.
뭐야? 아, 마크가 길길래 뺐던 거 같아. 그래서 나머지
아,
올라가.
어, 올라갔는데 신수사유지 쪽.
아니, 공연장 쪽.
아, 공연장
쭉 올라가.
있다. 어어어?
어!
예?
아, 씨, 죄송합니다.
아이고. 형님?
아, 그거 죄송합니다.
다운이요?
하나 다운.
어, 반대다.
그러니까.
미우스 옆에 누가 타고 있잖아?
형사요? 이거 옆으로 어떻게 옮겨요? 네. 네. 집중해요.
와.
어, 뭐야. 아이고.
얘 터널 터널이 턴 턴, 에? 에? 만? 어이?
지금 보안국? 아씨.
좀 더 사야 되는데, Q. 아. Alt만 누르지 말고.
다시 백.
칠 수 있으면 쳐봐.
야, 여기 조심해, 여기 터지면 그건데.
아, 보조석 다운이다.
다시 백, 다시 백.
보조석 다운이야? 다시 낚시터로.
어, 아니, 운전을 이 사람.
어, 어.
아니, 사람을 다 치고 다니는데.
박았어요?
어.
다 사과해요, 사과.
와, 씨, 이거. 아유, 아픈가 보다, 진짜.
아이, 저.
죄송하다.
자멸대기.